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HLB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은요, 어, 중요한 걸 한번 말씀드려보고자 하는데, 지난번에 주총이 있었지 않습니까? 이때 상정된 안건 중에서 한 가지 그 중요한 안건이 있습니다. 요 안건 때문에, 요 안건이 통과가 됐기 때문에 에이치엘비가 주주환원도 할 수 있고, 또 중요한 한 가지는 아, 무상증자 같은 경우도 전격적으로 실시할 수가 있거든요. 신약 승인 아마 아, 이후에 할 것 같은데요. 네, 요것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을 좀 설명을 제가 제대로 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 여기에 집중 좀 하시고요. 그리고 여러분, 그 지금 그 최종 리뷰는 나왔지만 신약 승인 아직 안 나왔고, 상업화 런칭 아직 안 됐고, 글로벌 빅파마로 어, 완전히 예, 일어서는 그런 에이치엘비의 상황이 아직 안 왔습니다. 지금은 최종 리뷰만 나왔을 뿐이죠. 네, 앞으로 주가가 뜰 수 있는 여러 단계가, 중요한 단계가 아직도 남아 있고요. 중간중간 특히 그 임상건 확장 임상건에 대한 재료가 분명히 나올 수 있어요. 예, 그래서 이 부분을 제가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아시겠죠? 네, 그리고 우리가 오월 달에 급등할 수 있는 대박주, 네, 요것도 영상 후반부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그리고 에이치엘비와 관련해서 제가 영상을 이렇게 드리고 있지만 이게요, 영상은 항상 늦어, 한 발 늦어. 그래서 신속한 바로바로 정보는 아래쪽에 그 에이치엘비라고 문자 주신 분에게만 선택적으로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예, 꼭 문자 주셔서 기회 놓치지 마시고, 제가 매매 사인이 이제 꼭 필요할 때 순간적인 상황일 때 드리거든요. 예, 이것도 하기 위해서 예, 꼭 문자 주셔서 예, 순간을 놓치지 않는 그런 매매를 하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 좀 드리고 싶어요. 아시겠죠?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네, 꼭 문자 주시고요. 자, 그래서 에이치엘비와 관련해서 말씀드리는데, 그 무상증자 건은 조금 이따 제가 말씀드리고, 우리가 중간중간 재료가 나오는 건데, 제일 중요한 것은 여러분이 생각하실 것이 이제 확장돼 가지고 확장 적용되는 건의 임상건이나 이런 부분들의 재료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어떤 것들이 나올 수 있는지 이 부분을 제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여기 뭐 대체적으로 신약 파이프라인이 나와 있지만 여기에 안 나와 있는 것도 있고요. 음, 그걸 말씀을 드리면 여러분, 그 폐암 일 차 삼 상 리보세라닙 플러스 항암제 폐암 일 차 삼 상, 네, 요건이 여기에 나와 있죠. 네, 요게 지금 현재 재료가 나올 수 있다는 거, 확장 적응증으로. 네, 요걸 우리가 주목하셔야 됩니다. 요건 HLB 생명과학에 의해서 주도하는 거고요. 그리고 유방암 삼 상이 있어요. 네, 여기 파이프라인에는 안 나와 있습니다만은 유방암 삼 상건에 대한 재료도 있고, 또 갑상선암 삼 상건에 대한 재료가 있습니다.
그리고 난소암, 네, 난소암 삼상건에 대한 재료가 있어요. 그 다음에 선낭암, 선낭암건은 여기다 나와 있죠. 네, 선낭암건 나와 있고요. 음, 그리고 악성 뇌종양건, 그건 바로 이제 교모세포종, 여기 다 나와 있는 교모세포종건, 아, 이거죠. 네, 요것에 대한 재료가 나올 수 있고, 그리고 요 파이프라인 이외에 예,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거는요, 아, 이게 있어요, 여러분. 요거죠. 네, 요겁니다. 이뮤노믹 테라퓨틱스, 아까 그 파이프라인에도 나왔습니다만은, 아, 그러니까 이 이뮤노믹 테라퓨틱스가 그 어떤 회사를 합병하는 게 아니라 이뮤노믹 테라퓨틱스가 HLB 그룹 쪽의 한 종목으로 역합병을 통해서 상장을 모색할 수가 있습니다. 아, 이게 설득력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재료가 갑자기 등장할 수가 있어요. 이거는 예, 주가가 불리할 때 주가 관리를 위해서 나올 수 있어요. 그죠? 네, 이 부분 특히 주목해야 됩니다. 예, 물론 예전에도 계속 얘기가 나왔던 나스닥 상장건도 대기는 하고 있어요. 네, 이게 좀 지연돼 왔습니다만은 이천이십삼 년 삼 분기에 나스닥 상장을 노리기도 했습니다만은 아직 지연되고 있는데, 이게 여러분 리보가 결국 승인이 되면은 막바로 요 재료가 등장이 될 수가 있어요. 여러분 아시겠습니까? 이뮤노믹 테라퓨틱스 건. 네, 요거 우리가 주목해 봐야 돼요, 여러분. 네, 그걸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건데, 여기 우리가 이뮤노믹 테라퓨틱스의 그 투자들을, 지분 투자를 많이 했는데, 예, 요건의 임상 이외에도 어, 상장건이라는 아주 큰 매력적인 강점이 있다는 거 생각하셔야 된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요. 어, 그리고 하나 말씀을 더 드리고 싶은 것은, 여러분 그 저것도 있어요. 음, 엘레바, 그죠? 네, 엘레바도 미국 나스닥에 상장하는 건이 있습니다. 근데 요거는 지금 HLB 그룹하고 어, 좀 서로 그 상쇄가 되면서 예, 마이너스 영향을 당장은 줄 수가 있기 때문에 예, 지난번에 주총 아이알에서 진 회장이 얘기를 했듯이 바로 상장은 안 합니다. 언제 상장하느냐? HLB 그룹이 신약 승인 받고 좀 안정권에 접어들었을 때 그때 상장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엘레바의 상장은 생각하지 마세요. 지금은. 예, 우리는 이뮤노믹 테라퓨틱스의 나스닥 상장이나 역합병, 네, 요걸 생각할 필요가 있고, 요게 강한 모멘텀으로 들어올 수가 있다는 것을 생각을 하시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네. 요런 건의 재료가 아까 말씀드린 최종 리뷰, 신약 승인, 런칭, big global big pharma, 요 중간 중간 중간에 계속 등장이 되면서 주가를 끌어당길 수가 있는 겁니다. 근데 최종 리뷰만 나왔던 상황인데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HLB 주가는 이걸 기본적으로 생각하시라는 걸 말씀을 좀 드리고 싶었다. 네, 이겁니다. 자, 그리고 제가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던 중요한 건, 이 무상증자건과 관련해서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한다면, 여러분, 지난번에 그 주총에서 자본준비금을 이익잉여금으로 전환하는 그런 건의 안건이 있었는데 이게 승인이 됐다. 이겁니다. 이 의미는 뭐냐? 결국 이제 이익잉여금으로 해서 주주 환원도 할 수 있겠지만은 요거로 여러분 무상증자를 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여기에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뭐 물론 무상증자가 반짝 효과일 수도 있지만 하나의 무기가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증자 비율이 크다면 그건 더 큰 무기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이 부분을 생각을 해야 되는데, 여러분 이제 제가 관련된 그 건을 보여드리면, 네, 여기 그 제가 다른 블로그에서 좀 인용을 했는데 여기 보시면 <coughs> 회사가 적립한 준비금을 자본금으로 전입할 수 있다는 근거 규정에 따라 준비금을 자본금으로 옮기고 주정, 주식을 배정한다. 그래서 이게 무상증자가 되는 거죠. 네, 무상증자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이 준비금을 자본금으로 전입한다. 그렇다고 한다면 이 무상증자건하고 연관성이 상당히 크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따라서 이전에 주총에서 준비금을 자본금으로 전입하는, 아, 준비금을 잉여금으로 전입하는, 네, 이런 건의 재료가 나왔다고, 안건이 승인됐다고 하는 것은 주주 환원도 환원이지만 아, 무상증자 발표에 대한 기대를 크게 하는 부분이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아, 근데 이걸 승인 전에 한다기보다는 아, 신약 승인이 나온 이후에 이 재료를 발표를 할 가능성이 좀 높아요. 네, 이거 제가 볼 때는 우리가 기대를 좀 크게 해볼 그럴 요소라고도 봅니다. 주주 배당도 그게 가능할 수 있는 게 그 자본 준비금의 잉여금 전환이지만 무증하고도 관련이 크다는 걸 생각하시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거 생각하시라. 네, 이런 말씀 좀 드리고 싶고, 어, 그리고 뭐 잘 아시지만은 그 아까 확장 적응 건에 대한 자세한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승인이 나면 바로 외자가 국부 펀드라든가 해외 자금이 들어오는 거, 네, 요거는 우리가 크게 기대하고 있는 거죠. 네, 요 부분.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그 이뮤노믹의 상장건, 네, 이런 것들도 있고요. 여러 가지 건의 재료들이 중간중간 나올 수가 있습니다. 뭐 이를테면 이제 코스피 이전 건의 조커 카드를 이걸 조커 카드로 쓸 수 있다고 그렇게 이 얘기를 진회장이 했듯이 이 건에 대한 부분이 상당히 크다는 거예요. 네, 이런 것들을 우리가 생각하셔야 돼요. 지금 우리가 HLB 주가 흐름은 최종 리뷰 이후, 이후에 또 눌렀지만은 신약 승인 전에 또 올릴 수 있고, 신약 승인 호재 노출되면 조정받았다가 상업화 때문에 또 올라갈 수 있고, 재료가 노출되면 또 눌렀다가 글로벌 빅파마 기대감으로 또 시세를 내고 뭐 이런 파동이 나타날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예? 그걸 생각하시고요. 어, 또 한 가지는 우리가 뭐 이를테면 이 지금 이런 정도 조정을 받았다고 끝나는 게 아니라 어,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보실 수 있는 차트는 좀 굵직굵직한 종목들 중에서 어, 한 가지 예를 들어서 보면 금양 같은 경우도 잘 보세요, 여러분. 여기까지 올렸다가 조정 이렇게 그 사십, 오십 퍼센트 받았지만 다시 치고 가면서 결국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셋답을 났잖아요. 그죠? 네, 이런 종목들 주가를 충분히 보실 수 있어야 됩니다. 네, 그리고 제가 일전에 말씀을 드렸던 에코프로, 네, 요거는 여러분들 열다섯 배 정도 시세 낸 종목인데, 에, 결국 여기서 조정을 이런 식으로 한 사십 퍼센트 받았지만은 다시 끌고 가서 큰 시세를 냈잖아요. 얘도 여기서 조정이 한 사십 퍼센트 조정을 받았어요. 그리고 결국 새로운 시세를 냈다. 이거 우리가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죠? 네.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제가 뭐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린 종목들, 뭐 알테오젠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예, 바이오 쪽 종목이죠. 예, 요것도 요즘 핫합니다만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조정받았다가 새로운 시세 크게 또 내잖아요. 아, 이게 여러분 그 대박 내는 종목들 주가의 특성이에요. 이런 것들 우리가 충분히 생각할 수 있는 겁니다. 이런 거를 우리가 절대 남의 그 주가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우리 주가라고 생각하실 때 이런 조정 이후에 이런 좋은 패턴이 나타나잖아요. 엔캠 같은 경우도 이런 정도 조정을 받았다가 치고 나가지 않습니까? 비슷해요, 여러분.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 그 우리가 위쪽에서 조정을 좀 받았습니다. 고점 대비해서는 한 삼십오 퍼센트 정도 내렸나요? 제가 팔만 원까지 내린다 하더라도 사십 퍼센트 조정이라 하더라도 결국은 에이치엘비의 이천십구 년도 패턴을 보면서 말씀드렸지만 여기서 오십 퍼센트 오르더라. 십이만 원까지도 이제 일단 가능할 수 있는 부분이고, 그죠? 뭐 십만 오천 원 선 정도의 이십일 선까지도 반등이 일단 나오고 흔들었다 또 위로 갈 수도 있는 거고, 여러 가지로 에이치엘비가 살아날 수 있는 길이 상당히 많아요. 지금 이런 정도의 사십 퍼센트 정도의 낙폭이 최근에 단기적으로 일어났다고 해서 여기에 너무 주눅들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아까 무중이라든가 확장 적응증 같은 재료라든가 여러 재료건들이 아직 살아있거든요. 그리고 다른 종목들이 조정을 사십, 오십 퍼센트 받았어도 다시 신고가를 내면서 큰 시세를 냈던 걸 우리가 봤어요. 이게 절대 주눅들지 말고 우리가 매매를 할 수도 있다. 매매를 하셔야 된다. 네, 이 말씀을 제가 드리고 싶은 거예요. 아직 호재가 여러 한 세 단계 정도의 호재가 지금 에이치엘비는 남았잖아요. 음.
그걸 생각하셔야 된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다시 눌리더라도 눌리면 천천히 가면서 예, 바닥 다지고 더 시세 낼 수 있어요. 그죠? 여기서 급하게 가는 것보다. 그럴 수도 있고요. 예, 여러분들이 지금 절대 포기할 때가 아니라는 걸 자, 제가 강조를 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음, 그리고 쌍봉이나 쓰리봉 정도는 나와야 끝나는 거다. 뭐 이 말씀은 수십 차례 드렸고요. 예, 그렇게 보시기 바랍니다. 예. 여하튼 여러분들이 참 어려우실 거예요. 주가가 내려가면. 네, 이런 부분들은 제가 아, 중간중간 신정보 드리고 어, 그리고 매매 사인 꼭 필요하다면 드립니다. 에이치엘비라고 꼭 문자 주셔가지고 그런 확신을 여러분들이 얻으셔야 되고 신속한 정보를 받으셔야 되고 필요하다면 순간적인 매매 사인도 받으셔야 되는 겁니다. 이런 부분들은 제가 에이치엘비라고 문자 주신 분에게는 모두 제공하고 있어요. 꼭 잊지 마시고 네, 문자 주시고 응원도 좀 많이 해 주시고요. 네, 그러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네. 자, 그리고 제가 오월달 급등할 수 있는 이슈를 가진 종목 아, 말씀을 드린다고 했어요. 네, 대박주 말씀을 드릴 겁니다. 요거 말씀 잘 듣고 어, 대박 내는 매매 꼭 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말씀드릴게요. 네, 그러면 제가 매집주, 네, 지금부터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매집주라 하면 우리가 모아가는 거예요. 모아가서 결국 크게 터트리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한 번에 매수하려고 하면 안 되고 몇 번에 걸쳐서 나누어서 매수를 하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요번에 제가 선정한 이 매집주는요, 음, 주가 자체가 어, 너무 비싸지도 않고요, 너무 그 싸지도 않은 적절한 가격선입니다. 네, 주가는 만 원에서 마, 아, 삼만 원 정도 사이에 종목이에요. 그리고 어, 목표 가격이 있습니다. 목표 가격은 아, 너무 허황된 목표가를 제시하지는 않습니다. 네, 적정하게 그 기업 가치에 맞게끔 제가 선정을 해봤는데 쓰리 더블, 그러니까 한 삼백 퍼센트 정도 목표가를 생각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네, 아무래도 이제 매집주니까 뭐 하루 이틀 매매를 하는 것보다는 한 달 내지 세 달 목표로 보시는 게 좋아요. 네, 빠르면 뭐 한 달 내에 예, 바로 승부가 날 수도 있죠. 네, 그리고 조금 늦으면 삼 개월 정도 후에 승부가 날 수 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의 특징, 이게 이제 제, 굉장히 중요한데요. 네. 이게 뭐 길게 제가 말씀을 안 드리고요. 뭐 짧게 말씀을, 요점을 제가 드린다고 한다면, 요즘 뭐 value 프로그램 뭐 잘 아시죠? 뭐 그런 건과 더불어서 이 저평가주가 상당히 각광을 받고 있어요. 근데 이게 그냥 말로만 저평가고 기업 내용이 부실하고 자기 자본 이익률이나 주주 환원도 없는, 네, 그런 종목들은 소용이 없어요. 음, 그러니까 주주 환원율이 좋고 배당도 좀 높고 그리고 실질적으로 예, 뭐 피비알 수치라든가 이런 것들도 낮은 종목, 네, 이게 진짜다 이런 얘기예요. 그리고 많이 오르지 않은 종목, 올라갈 여력이 있는 종목, 네, 이런 종목이 중요한 겁니다. 네, 그래서 거기에 합당한 종목을 제가 찾았어요. 저평가 종목이면서 주주환원 의지가 있고 또 주주환원을 실시하고 있고, 어, 해마다 고배당이 확실하고, 네, 이런 종목입니다. 그리고 매출하고 이익도 안정성이 지속이 되고 있어요. 이 매출하고 이익이 들쭉날쭉하다면 의미가 없어요. 네, 잠깐 저평가됐다가 매출이익도 안 좋을 때 뭐 일단 저평가 해소되면 그 아무런 의미도 없죠. 그죠? 그래서 요거는 잠깐 제가 그 차트를 보여드리면은요. 제가 차트를 한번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차트를 한번 보시고 여러분의 진짜 구미에 맞는 종목인지, 네, 요거 생각을 해보실 필요가 있는데요. 자, 요거죠. 네, 매집주입니다. 네, 매집주 제가 오늘 소개해드리고 있는 거고, 아, 이게 이제 일봉 차트나 월봉 차트는 아니고요. 뭐 주봉 차트입니다. 주봉 차트. 최근에 불붙기 시작했어요. 네, value 프로그램 건으로 좀 불붙기 시작해서 또 많이 올랐다면 문제가 되지만은 많이 오르지 않은 그 모멘텀이 있다. 네, 그리고 지금 보면 오 주, 이십 주, 육십 주도 수렴을 하면서 정배열 패턴으로 주봉이 이제 시작되는 패턴이다. 그죠? 네, 그래서 아마 아, 주가는 새 역사를 지속해서 쓸 가능성이 좀 높지 않겠나. 네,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네, 요 종목에 여러분들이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 뭐 알오이 같은 경우는 어, 이십 내지 삼십 퍼센트 정도예요. 여러분, 이 알오이, 이, 이걸 왜 말씀드리냐면은요. 알오이 같은 경우가 삼십 퍼센트대 정도라고 한다면은요. 어, 우리가 피비알 같은 경우가 아, 대개 한 삼 배수까지 적정 주가를 보는 겁니다. 여러분 아시겠어요? 예, 그러니까 알오이가 삼십 퍼센트라고 한다면 그 자산 가치가 만일 만 원이다. 네, 그렇다고 한다면은 이게 삼만 원 선까지 갈 수 있다고 보는 게 대개, 예, 기본적으로 알오이와 피비알과의 관계입니다. 네, 그걸 우리가 명확히 아시고, 어, 매매를 하셔야 돼요. 그리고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죠. 피비알이 물론 이제 영 점 사오 내지 영 점 구 배수에 속한 종목일 때 이 배당이 없으면, 네, 이건 주주환원이 제대로 되고 있지 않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배당하고 같이 봐야 돼요. 배당하고 자기자본 수익률하고 같이 봐야 된다는 겁니다. 예, 그 점 꼭 생각하셔야 되겠고, 거기에 맞는 종목을 제가 추출을 한 겁니다. 그리고 퍼 배수 자체도 삼 내지 칠 배 범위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익성 면에서도 또 가치적인 면에서도 이익성 면에서도 모두가 어, 좋은 조건에 해당이 된다는 얘기예요. 배당 그렇죠. 주주환원 의지 있죠. 매출과 이익 안정성이 있죠. 알오이 좋죠. 그렇죠? 자, 여러분, 네, 이 종목은 꼭 같이 하셔가지고 대박 한번 내시고, 어, 그런 매매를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매집주를 원하시는 분들은요, 여러분들, 어, 제가 밑에 전화번호를 잠깐 보여드릴게요.
네, 자, 이 번호로 문자를 주시면 돼요. 네, 매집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이 번호로 매집, 간단하죠? 네, 여러분 매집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이 종목 말씀을 바로 드릴 것이고, 그리고 언제 사고 언제 파는 거냐 이런 것들 끝까지 제가 케어를 할 거예요. 추천만 해가지고 내팽개쳐 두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매도를 끝까지 할 때까지 케어를 할 겁니다. 네, 매집이라고 문자 주시는 분들에게는 최선을 다해서 케어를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여러분 어, 감사합니다.